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고 즐거운 예수님이랑 나랑 큐티 시간이에요. 오늘은 사월 이십일 수요일입니다. 신나게 찬양하고 큐티 시작할게요. 큐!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팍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다 같이 기도할게요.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축복해요. 부모님들께서도 두 손 펴서 우리 친구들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은 너에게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을 주신단다. 전도사님이랑 같이 오늘 큐티 제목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함께 기도해요. 함께 기도해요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묵상해 볼게요. 전도사님이 먼저 말씀 읽어줄게요. 에스라 구 장 오 절 말씀이에요. 저녁 제사 때가 되자 나는 무거운 마음을 털고 일어나 내 속옷과 겉옷을 찢은 채로 무릎을 꿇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 손을 들고. 에스라 구 장 오 절 말씀. 아멘.
말씀 쫑긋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두 귀는 쫑긋하고 두 눈은 반짝반짝하고 두 손은 예쁘게 무릎에 얹어서 성경 이야기 들어볼게요. 하나님, 우리의 잘못이 너무나 커요. 에스라가 울면서 기도하고 있어요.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우상을 믿는 다른 나라 사람과 결혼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거든요. 에스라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 울면서 기도하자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이 하나 둘 모여 함께 가슴을 치며 잘못했어요 하고 기도했어요. 나도 하나님께 잘못한 다른 사람을 위해 함께 기도해요. 아멘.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세요. 아멘. 뒷장 넘겨서 말씀 퐁당 시간이에요. 아래 숫자를 순서대로 연결해 그림을 완성하고 색칠하며 나도 다른 사람을 위해 함께 기도해요. 아래 숫자를 순서대로 연결해서 그림을 완성하고 색칠하면서 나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요. 자, 우리 친구들 일 번부터 한번 숫자를 순서대로 연결해 볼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우리 친구들 다 연결해 보았나요? 그러면 우리 기도하는 친구를 한번 색칠해 봐요.
우리 친구들 다 색칠해 보았나요? 우리 친구들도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요. 아멘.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하나님께 잘못한 사람을 위해 함께 기도해요. 흐린 글씨 기도해요. 전도사님이랑 같이 따라 써봐요. 기, 도, 해, 요. 하나님께 잘못한 사람을 위해 함께 기도해요. 아멘. 우리 친구들은 다른 사람의 잘못을 보고 하나님께 함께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 하나님, 저 친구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다 같이 기도하고 오늘 큐티 마칠게요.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요. 하나님, 제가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을 갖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부모님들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아이의 기도손을 잡고 기도해 주세요. 우리 아이가 잘못한 사람을 위해 가슴 아파하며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큐티 너무너무너무 잘했어요. 친구들, 다른 사람의 잘못을 봤을 때 그 사람을 위해서 마음 아파하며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친구들 내일 또 만나요. 안녕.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그들은 내 소유이다. 내가 행동할 그날에 그들은 특별한 내 소유가 될 것이다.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끼는 것처럼 내가 그들을 아낄 것이다. 말라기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그들은 내 소유이다. 내가 행동할 그날에 그들은 특별한 내 소유가 될 것이다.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끼는 것처럼 내가 그들을 아낄 것이다. 말라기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사월 이십이일 큐티 마쳤어요. 스티커 붙여주세요. 짠! 스티커 붙였나요? 잘했어요.